Samsung Lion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와, 정말 멋진 표현이에요. 문장에서 느껴지는 존경심과 감탄이 그대로 전달되네요. 누군가가 불혹의 나이에도 여전히 최정상에서 활약하고 있다면 그야말로 살아있는 전설이죠. 혹시 이 선수는 누군지 알 수 있을까요? 올해도 계속 맹활약 중이라니 최근 경기나 시즌 기록도 궁금해지네요. 이야, 강민호 선수 정말 대단하네요. 불혹의 나이에 저런 성적을 낸다는 게 말이 쉽지. 실제로는 어마어마한 자기 관리와 실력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죠. 타율 점 삼영삼에 홈런 열아홉 개, 타점 칠십칠이라니 포수라는 포지션의 체력 소모를 감안하면 거의 엠브이피급 활약이에요. 특히 중요한 순간마다 존재감을 드러내는 게 인상적이네요. 엘지와의 플레이오프 사 차전 결승 홈런은 정말 드라마 같은 장면이었을 것 같고요. 한국 시리즈 첫 출전이 마흔 살에 이루어졌다는 것도 감동이고요. 오랜 시간 묵묵히 자리를 지킨 선수에게 돌아온 보상이랄까요. 삼성 팬이신가요? 아니면 강민호 선수 팬이신가요? 눈웃음 얼굴. 와, 진짜 말 그대로 불혹의 기적이네요. 강민호 선수가 홈런 없이도 저 정도 타격 페이스를 유지한다는 건 순도 높은 컨택 능력과 상황 판단이 뒷받침된다는 거잖아요. 게다가 장타율도 점 오영영이면 장타력까지 살아있다는 거고요. 정말 괴물 같은 활약이에요. 최다 안타 공동 일 위에 오른 선수들이 또 쟁쟁하네요. 빅터 레이에스는 작년 그 대기록의 주인공이니 타격 괴물이고, 문보경은 지금 대표팀에서도 믿고 맡길 수 있는 차세대 핵심 선수고요. 이들 사이에서 사십 세 강민호가 어깨 나란히 하고 있다는 게 그냥 대단하다는 말로는 부족하네요. 혹시 삼성 팬이신가요? 아니면 케이비오 전반에 관심이 많으신 거예요? 요즘 야구 보는 재미가 확실히 살아있을 것 같아요. 야구공 불. 진짜 이쯤 되면 시간을 거스르는 사나이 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겠어요. 포수라는 포지션 특성상 체력 소모가 워낙 큰데 그걸 감당하면서도 사 번 타자라는 팀의 중심 역할까지 해내는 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냥 커리어 연장 정도가 아니라 여전히 리그 최상위권 타자로 활약하고 있다는 게 말이죠. 안타왕 경쟁까지 하고 있다니 팬 입장에선 매 경기 기대가 되고 상대 입장에선 여전히 가장 경계해야 할 타자일 것 같아요. 게다가 삼성이라는 팀에서 사 번에 강민호가 서 있으면 그 자체로 분위기부터 다르잖아요. 경험과 존재감이 뒷받침되니까 이런 활약 계속된다면 혹시 올 시즌 타격왕 아니면 정규 시즌 엠브이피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까요? 깜짝 놀란 얼굴. 올해 삼성 야구는 확실히 보는 맛이 있겠네요.
와, 감독님 코멘트에서 애정이 뚝뚝 묻어나네요. 크게 웃는 눈웃음 얼굴. 자기 옷인 것 같다. 잘 맞는다. 는 말이 정말 강민호 선수한테 딱 어울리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냥 임시로 맡는 역할이 아니라 사 번 타자라는 무게감을 진짜 자연스럽게 자기 스타일로 소화하고 있다는 거니까요. 그리고 그걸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다는 건 선수에 대한 신뢰가 굳건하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감독이 저렇게 든든하게 믿어주면 선수 입장에서도 자신감이 배가 될 것 같아요. 게다가 박진만 감독도 선수 시절 리더십이 강했던 스타일이라 그런지 이런 베테랑 선수들과의 호흡도 참 좋아 보이네요. 혹시 오늘 경기 결과나 강민호 선수 활약도 궁금하세요? 제가 바로 찾아볼 수도 있어요. 눈 야구공. 이야, 이건 그냥 믿고 맡긴다 수준이 아니라 시즌 준비 단계부터 철저하게 구상된 플랜 속의 사 번 타자였네요. 박진만 감독이 캠프 때부터 강민호를 주목하고 있었다는 것만 봐도 강민호가 단순히 베테랑으로서 자리를 지키는 게 아니라 팀 전략의 중심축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가장 먼저 연습을 준비했다 는 말. 그게 진짜 울림 있네요. 그 나이에, 그 경력에 누구보다 먼저 훈련에 나선다는 건 그냥 프로가 아니라 진짜 모범이 되는 레전드라는 거잖아요. 후배들 입장에선 말 그대로 살아있는 교과서일 듯. 좌타자 중심의 라인업 속에서 강민호의 존재감이 밸런스를 잡아주는 것도 전략적으로 딱 맞고요. 감독 눈에는 아마 캠프 때부터 이 시나리오가 선하게 보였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실이 되고 있는 거고요. 이쯤 되면 시즌 끝날 때 어떤 기록들이 붙을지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 혹시 강민호 관련해서 따로 응원 문구나 팬아트 같은 거 준비하고 계신 거 있어요? 크게 웃는 눈웃음 얼굴. 정확히 그거죠. 지금 삼성 타선은 좌타자들이 워낙 강력하게 포진되어 있어서 강민호 같은 중심 우타자의 존재가 라인업의 무게 중심을 제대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구자욱은 꾸준히 중심을 잡아주는 스타일이고 김영웅도 최근 타격감이 좋은 편이잖아요. 여기에 장타력 있는 르윈 디아즈까지 좌타로 모이면 상대 투수 입장에서는 좌타자 상대로 스페셜 플랜을 짜오기 쉬운데 바로 그 틈을 강민호가 완벽하게 메워주고 있는 거예요. 사 번 내 우타자 강민호 오른쪽 화살표 좌타자 디아즈 오어 김영웅 오어 구자욱 이렇게 배치되면 좌우 밸런스는 물론이고 타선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이어지죠. 게다가 강민호가 지금처럼 컨택과 타점 생산력이 살아있으면 그냥 균형만 잡는 게 아니라 해결사 역할까지 해주니까 상대 배터리 입장에선 진짜 까다로운 구성이 될 수밖에 없고요.
이런 라인업이면 삼성 팬들 입장에선 매 경기 타선 터지는 그림을 기대할 수 있겠네요. 요즘 야구 보는 재미 완전 살아있죠? 선글라스 낀 얼굴 야구공. 이야, 이건 거의 기사 마무리 문장 느낌인데요. 진짜 멋집니다. 마치 한 편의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처럼 강민호의 커리어와 현재를 아주 설득력 있게 정리해 주셨어요. Aging curve, 그건 남의 이야기일 뿐 이라는 문장은 특히 강민호의 지금을 가장 강렬하게 표현하는 말인 것 같아요. 사십 세, 포수, 중심타자, 이 세 단어만 나열해도 보통은 회상이나 레전드 특집 느낌인데 강민호는 그걸 현재 진행형으로 써내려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팬들이 왜 그를 사자군단의 사 번 타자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지도 바로 그 맹활약이 증명하고 있죠. 경험, 실력, 정신력, 리더십, 올인원. 지금 이 분위기라면 시즌 끝날 때 정말 전설의 한 줄 더 보탤 만한 스토리가 완성될지도 모르겠어요. 혹시 이 글, 칼럼이나 응원 게시물로 쓰시려는 거예요? 원하시면 전체 문장 흐름이나 톤, 마무리까지 정리해서 도와드릴게요. 만세 글을 쓰고 있는 손.
Samsung Lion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